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아이리스 꽃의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아이리스 꽃은 국화의 한 에, 종류이고 높이가 삼십 내지 육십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봄에 자색, 흰색 따위에 창포 비슷한 꽃이 피는데 에, 여기서는 다른 색깔의 꽃을 내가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아이리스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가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위대한 신으로 많은 신들을 이끌고 그들을 다스리는 신의 왕이 제우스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는 하늘의 지배자로서 비를 마음대로 내리게 하고 천둥과 번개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의로움을 지녔으며 거짓말을 용서하지 않고 한 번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켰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우스에게도 왕복, 완벽한 신은 될 수 없었나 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제우스가 굉장한 바람둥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우스의 아내 헬라는 많은 마음고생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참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 제우스의 아내 헬라는 결혼을 주재하고 아내를 보호하는 신이었습니다. 헬라는 질투가 무척이나 심했습니다. 제우스가 바람을 피우면 반드시 그 상대에게 큰 벌을 내려야만 마음이 풀렸습니다. 한편 그리스 신 중에는 아이리스라는 딸을 가진 신이 있었습니다. 이 신의 딸 아이리스는 누가 봐도 아름다움에 빠져들 정도로 미모를 지닌 여자랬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우연한 기회에 아이리스를 보게 된 여신 헬라도 반할 정도였습니다. 그리하여 헬라는 아이리스를 불러 "아이리스, 너는 참으로 아름답구나. 내 곁에서 시중을 들도록, 시중을 들도록 해라." 헬라는 <clears throat> 아이리스를 자신의 시녀로 삼게 되었습니다. 올림푸스 산 위에 자리 잡은 신전에 살며 인간 세상과 신들의 세계를 관장하는 제우스의 눈에는 모든 게 다 보이는데 그게 안 보일 리 없었습니다.
특히나 바람둥이 제우스에게 아름다운 여인은 더욱 눈에 잘 띄었습니다. 헬라 옆에서 시중을 들고 있는 저 처녀는 누구일까? 참으로 아름답구나. 아이리스는 외모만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예절도 바르고 몸가짐 또한 아주 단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는 그녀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였습니다. 바람둥이 기질의, 기질이 발휘된 제우스는 아이리스의 아름다움에 취해 그녀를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총명한 아이리스는 제우스의 여러가지 계략으로부터 번번이 빠져나갔습니다. 제우스는 애가 달아 발을 동동 굴렸습니다. 이를 보고 있던 헬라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이리스가 재치있게 제우스의 유혹을 뿌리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 아이로구나. 점점 더 아이리스가 마음에 들었던 헬라는 아이리스에게 선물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이것은 인간 세상에서는 무지개라고 하는 것인데 너의 목, 목걸이로 하여라. 그리고 이것으로 다리를 놓아 하늘을 건너 영, 하늘을 영, 건너는 영광도 너의 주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아이리스는 황공하옵니다, 헬라 여신이여 하고 말했습니다. 헬라는 향기로운 입금을, 입김을 세 번이나 뿜어서 아이리스를 축복하였습니다. 그때 입김에서 서린 물방울 몇 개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꽃이 피어났습니다. 바로 그 꽃이 아이리스라고 합니다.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을 지녔으며 무지개처럼 아름답다고 하여 붙여진 붓꽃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아이리스, 즉 붓꽃의 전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